오늘 세 번째 일정은 함양군 서하면 황산리 호성마을에 부사 700평, 어제 1차 살포하고 오늘 2차 살포합니다. 어제는 꽃이 어제 중심화 기준으로 한 7, 80% 수준 됐는데 오늘은 한 10% 정도는 더 진행이 된 것 같습니다. 지금 우리 농장 주이신 이장님께서 우리 적화제 하이비데 혼용하고 있습니다. 어제 두 개, 오늘은 어제 친 거하고 경험 삼아서 약을 좀 충분히 치셔야 됩니다. 어제는 700평에 약이 이제 조금 여유 있게 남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조금 흠뻑 치도록 이야기했고, 방금 이제 물 붓고 이제 하이비데 한 병 타서 지금 이제 SS기 이제 농장으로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유심히 관찰하는 거는 여기 계곡 쪽에서 첫 번째 줄, 두 번째 줄을 보면 하단 부위에는 요 잎눈이고 꽃이 거의 만개 수준, 뭐 요런 거는 중심화는 폈고 이제 주변화는 아직까지 덜 폈습니다만, 중심화 기준으로 거의 90% 수준 되고, 만개 기준으로 봐도 한 70. 야, SS기 약 뿌리는데 무지개가 생기고 있습니다. 참 신기합니다. 꽃잎도 떨어지고 지금 바람에 의해서 꽃잎이 떨어질 정도 되는 거 보니까 만개 7, 80%.
중심화 기준으로는 거의 90% 수준, 만개 한 70, 80% 수준은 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수정이, 지금 여기는 1번, 2번급까지 피고요. 3번, 4번, 5번은 아직까지 이제 피지 않았습니다. 지금 요 꽃 같은 경우는 중심화는 수정이 끝났고 꽃잎까지 떨어졌고, 두 번째 꽃 수정이 된 것 같습니다. 된 것 같고, 세 번째는 조금 됐을 수도 있고 안 됐을 수도 있고, 그래서 이제 하이비델을 살포하면 요 지금 수정된 거 첫 번째, 두 번째는 거의 열매가 맺힐 것 같고, 아직까지 뭐 화분관까지 완전히 내려오진 않았는데.